지금 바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대구로 가고 있습니다. 연비는 4.1로 지금 상당히 잘 나오는 편입니다. 가는 이유는 초록이 점검 그리고 정비에서 거의 이제 마지막 제가 생각했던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위시리스트라고 해야 되나요? 희망 수리 품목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초록이 운행할 때 보면 그 앞쪽에 영상을 자세히 보시면 비가 그치고 나면은 조만간에 그 앞유리 7시라서 또 도착을 울퉁불퉁한 길을 가면 그 덜그덕덜그덕 소리가 나거든요. 앞쪽에서. 이거를 뭐 엔진오일 갈 때도 그렇고 여러 업체 뭐 정비할 때 이야기를 했는데 그냥 타도 된다, 그리고 별 이상을 못 느끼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우연한 기회에 어떻게 보면 진주에서 그렇게 가깝다고 할 수는 없지만 대구의 하체 맛집, 우리 흔히 맛집이라고 하잖아요, 그죠? 하체를 잘 보는 업체가 있다고 해서 거기로 갑니다. 연세가 있으신 분이 정비를 하시는데 워낙 노하우도 그렇고 잘 하신다고 해서 가는데 거기는 뭐 선착순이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1km 앞에 시속 100km 하치형 과속 단속.
계획은 오후 늦게 저녁쯤에 도착을 해서 밤늦게 업체에 들어가서 주차를 해 놓으려고 합니다.
600m 앞에.
흔히 말하는 오픈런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마지막 정비를 해 볼까 합니다. 이거를 마친다면 특별하게 뭐 고장이 난다든지 그런 거 외에는 따로 더 계획한 거는 없긴 합니다. 지금 초록이를 보면 처음 중고를 구매했을 때하고 지금하고 비교를 하면 거의 뭐 회춘을 했다고 할 정도로 상당히 많이 좋아졌죠. 상태도 그렇고 바퀴, 하체, 뭐 외부 도장부터 해서 여러 가지 업그레이드라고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많이 좋아진 초록이를 볼 수 있습니다. 농담 삼아 주변에서 이제 신형으로 앞뒤 개조해야지 그렇게 이야기를 하던데 신형으로 개조를 할 생각은 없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신형이 아닌데 신형으로 개조하면 또 좀 그것도 그렇고, 또 실내를 탔을 때 또 신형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면 또 뭐 현실을 알게 되면 허망할 수도 있고, 그래서 신형 개조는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인증 LED로 교체를 했기 때문에 그걸로 만족합니다.
오후 4시
겨울 되기 전에, 아유, 거창 휴게소, 아니, 놀래라.
1km 앞에.
들어올 때 거창 휴게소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왔는데 순간적으로 거창으로 나가는 인터체인지 아니야? 이런 착각을 해가지고 4시 반쯤, 네, 새벽 4시 반쯤. 그래서 그때 잠들었는데 아침 일찍부터 점검을 하려고 했는데 나도 모르게 알람까지 했지만은 알람 소리도 못 듣고 눈을 뜨니까 10시 반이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약간 멍한 그런 상태입니다. 어떤 휴게소 알림판을 제가 순간적으로 착각해가지고 좀 주고 싶긴 한데, 그래서 시간을 내기가 어려우니까 빨리빨리 할 수 있을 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지금 이렇게 강행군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 저기 금호고속인데 저하고 행선지가 똑같습니다. 대구 가는 버스입니다. 편의점에 가서 정신을 좀 차리려고 얼음컵에다가 비타500.
A few moments later.
대구에 사시는 지인분을 좀 잠시 뵙고 가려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보면은 저번에 초록이 도색을 했던 두레 종합정비 공장이 있고, 지금 초록이는 이렇게 잠시 주차를 했습니다. 뭐 인연인지 모르겠는데 저기 보이는 옆에 저기가 웨딩홀인데 직장 동료분이 내년 2월에 결혼을 저기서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여기하고 초록이하고 인연이 있었나 봅니다. 여러모로.
A few moments later.
버스 타는 사람들 그 회장님을 뵈러 왔는데, 지금 회장님이 BX212 대우 버스를 제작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선 지금 잠시 외출을 하셔가지고 직원분에게 구경을 해도 되는지 먼저 물어보고 허락을 받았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운전석은 이제 이렇게 기존 것을 살렸고 시트 가죽을 교체를 했고 이런 식으로 아마 4인승인 것 같은데 바로 옆에 창을 내셨고, 여기는 스프링 430이라는 곳입니다. 이렇게 바로 중문을 설치해서 아마 사생활 보호를 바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한 것 같습니다. 주행할 때 탑승하는 공간과 캠핑 생활하는 공간을 분리를 하신 것 같습니다. 아, 와, 우와, 진짜 넓네요. 공간이 진짜 넓고, 여기는 화장대. 이렇게 중문을 닫으면 여기는 화장대 쪽인 것 같고, 여기는 옷장과 뭐 이불장이나 그런 게 될 것 같고, 들어오니까 약간 나무 냄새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소파가 될라나? 아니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상당히 깔끔하죠? 이렇게 해서 아마 여기는 순정 에어컨을 그대로 활용하는 곳인 것 같고, 지금 에어컨을 저기 벽걸이 에어컨 한 대를 틀어놨는데 여기 중문을 닫아 놓으니까 밖에하고 여기 들어왔을 때 온도 차이가 상당히 컸습니다. 아직 이게 제작 중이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 환풍기가 있고요. 저는 이게 초록이는 시스템 에어컨이 천장에 있지만 여기는 벽걸이 에어컨을 통해서 한쪽으로 방향을 해서 한쪽으로 찬바람을 쭉 보내는 구조입니다. 초록이는 네 방향으로 분산이 되는데 이거는 한 방향으로 이렇게 거의 배터리를 보니까 초록이하고 비슷한, 초록이보다 더 많네요. 초록이는 1200인데 이거는 지금 92%에 1279니까 초록이보다는 배터리 용량이 조금 더 큽니다. 여기도 보면 또 문이 있죠. 아마 침실과 또 거실 공간을 구분 짓는 그리고 여기에 싱크대. 싱크대 크기는 초록이보다 조금 작은 정도? 여기서 이제 냉장고까지가 이 정도 더 오면 초록이하고 같은 사이즈 같고, 냉장고는 초록이보다 훨씬 큽니다. 왜냐면 초록이는 위에 그 전자레인지가 들어가니까. 근데 이게 냉장고는 전자레인지 위치까지 크게 들어갔네요. 아마 물탱크하고 침실이 될 건데, 침실은 거의 초록이하고 비슷하지 않을까. 저기도 보면은 제가 꿈꿔왔던 뒤에도 에어컨이 이렇게 벽걸이 에어컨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보면 이렇게 구분을 한 것 같아요. 샤워실하고 여기는 변기, 이렇게 해서 구분을 지은 것 같습니다. 다 장단점이 있겠죠. 아, 전자레인지가 여기도 있네. 전자레인지가 여기 있고, 근데 이게 여기서 이제 바라보면 거실 모습입니다. 넓죠. 여기 회장님도 상당히 디자인을 센스 있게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뭐가 들어갔을라나? TV가 들어가나? 아니, 근데 열게 되어 있는데 TV인가? 여기 TV가 있는데? 그러면 여기는 뭐가 있을지 궁금하네요. 근데 제가 지금 함부로 열어볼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되면 좋은 점이, 만약에 이 바닥에 이제 매트를 깔고 잘 수가 있죠. 그러면 침실과 여기 같이 해서 여러 명이 한꺼번에 잘 수 있는 게 나오겠죠. 초록이 같은 경우는 가운데 테이블을 내리면 잘 수는 있지만 테이블이 있고 소파 있으니까 약간 이것처럼 이런 공간감이 안 나옵니다. 거의 뭐 버스 중에서는 옛날 버스, 그러니까 최근에 나오는 그런 신형 버스가 아니고 옛날 버스 중에서는 대우의 BX212 이게 거의 뭐 공간의 끝판왕이죠. 실내 공간에 거의 뭐 딱딱 각져 가지고 직육면체 모양처럼 딱 되어 있죠. 차가 잘 봤습니다. 우선 제작 중이신데 다 완성되면 어떤 모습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운전석 쪽 모습입니다. 아, 위에 선반을 이렇게 만드셨구나. 중간중간에 수납함이나 그런 게 있고, 큰 소화기가 인상적이네요. 거대한 BX212의 모습입니다. 잠시 후에 회장님이 오신다고 하니까 그동안 초록이에서 좀 쉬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하체 수리 맛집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제가 초록이를 운행하면서 진짜 최극상입니다. 최극상. 주차하기가 최극상. 제일 어렵습니다. 보시죠 한번. 보시면 공간이 넓어 보이는데 뭐가 이렇게 어렵다는 거지? 자, 한번 제가 하나하나 말씀을 드릴게요. 초록이 주차된 걸 보면 비스듬하게 주차되어 있지 않습니까? 왜 그러냐면 공간이 좁아요. 여기 듣기로는 들어오면 비스듬하게 주차를 해야 한다고 하던데 딱 여기 땅을 보니까 비스듬하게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조금이라도 더 많이 들려면. 근데 초록이 저기 끝에 보면 저기가 거의 끝입니다. 옆에는 구역을 나누기 위해서 되어 있는데 배수구 있는 이쪽이 아마 구역인 것 같고, 자, 그러면은 제가 볼 때 카운티 정도면은 여기 한 대 더 주차가 가능합니다. 근데 대형 버스 혹은 에어로시티까지 시내버스 정도 사이즈까지 되면 더 주차할 곳이 없습니다. 만약에 들어와 버리면 나갈 공간이 안 나와요. 지금 여기 보면 버스 한 대가 와 있는데, 제가 전날 와서 제일 먼저 수리를 받으려고 하는데 문제는 들어오니까 저기에 어린이집 버스하고 노란 버스하고 두 대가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 내일 되어봐야 알 것 같아요. 내일 되어봐야 알 것 같고, 보통 수리는 여기서 진행을 한다고 하는데 옆에는 전기 쪽을 수리하는 곳이 같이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체 수리는 여기 이 구역을 기준으로 하고 그 옆에는 전기 쪽 수리를 한다고 하는데, 여기도 부지가 좁아요. 보면 여기도 대형버스 한 대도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는데 이게 여기서 돌리기가 힘듭니다. 여기서 돌리기가 저기 닿을 것 같죠? 겨우 집어넣었어요.
돌리기가 힘들어요. 그러면 왜 돌리기가 힘드냐, 제가 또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입구입니다. 넓어 보이죠? 초록이가 들어오면 어디까지 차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찹니다. 들어올 때 다 차. 그러면 빡세겠죠? 자, 제가 어떻게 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진행하는 방향이 어디였냐면 저기서 왔습니다. 저쪽에서 왔거든요. 저쪽에서 왔는데 여기로 들어가야 되는데 보면 알겠지만 초록이가 지나가는 자리, 바퀴가 들어갈 때 여기 보입니까? 뒷바퀴 자국이네. 여기 뒷바퀴 탔습니다. 앞바퀴는 어디로 갔냐? 앞바퀴는 여기를 탔어요. 여기를 탔어요. 그 말은 90도로 좁은 입구가 엄청 좁아요. 대형 버스에는 딱 안 맞습니다. 이게 조금씩 올라탈, 비스듬하게 있는 이곳을 올라탈 수밖에 없어요. 여기 많이 긁히네, 바닥도 낮은 차들은. 그래서 그 이야기를 들었지만 제가 뒤에 차 안 오는 거 보고 최대한 밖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아까 뒷바퀴가 여기 올라타면서 뒤에 그게 젓가락하고 막 그런 것들 막 떨어지고 올라갔거든요. 앞 안에 이렇게 좁은 줄 몰랐어요. 아까 말했잖아요. 초록이 여기하고 여기 꽉 찬다고. 들어왔는데 나는 공간이 그래도 조금은 있을 줄 알았는데 들어오니까 우선 저기 인도를 막을 수 없으니까 들어오면 여기 초록이 앞까지, 여기까지, 초록이 앞까지, 여기까지 옵니다. 그다음에 꽁무니는 어디 있냐? 저기 나무 있죠, 나무. 여기 나무 저기 있어. 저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돌려요? 한번 돌려보려고 했거든요. 안쪽에 여기서부터 주차를 해야 된다고 해서 돌려보려고 해도 최대한 들어가서 이쪽으로 해가지고 딱 최대한 앞에 여기까지 붙이면 꽁무니가 어디 나오냐면, 꽁무니가 딱 이 노란 버스 우측 측면 앞에 딱 섭니다.
그럼 조금 후진했다가 또 조금 앞으로 하면 더 이상 이제 초록이 뒤가 딱 이렇게 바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바라보고 딱 붙어버립니다. 그러면 더 이상 안 되죠. 저기 버스가 한 대 있기 때문에 더 이상은 만약 버스가 없었다면 돌릴 수 있었겠죠. 근데 버스가 저기 대형 버스가 한 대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앞에 사이드 미러가 우리가 뭐 코끼리 미러인가 그렇게 말하던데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어요. 초록이는 보면은 순정에 이렇게 저기 출입문 쪽은 튀어나오지만은 운전석 쪽은 붙어 있거든요. 근데 저기는 둘 다 튀어나와 있는데 초록이 조수석, 그러니까 운전석 아니지, 초록이 출입문, 아 말이 꼬인다. 초록이 출입문처럼 튀어나오는데 저거보다 더 튀어나옵니다. 양쪽 다 앞으로. 그러니까 초록이가 돌리려고 하면 계속 사이드 미러에 걸려요. 확 돌려버리면 또 안 돼. 그러니까 실패하면은 다시 앞으로 가서 원래대로 원래 위치로 가려고 해도 힘들어. 그래서 앞으로는 힘들다는 걸 알고 생각을 한 게 후진으로 집어넣자.
이 뭔 개소리야!
근데 문제는, 자 보세요. 후진으로 이렇게 가잖아요. 후진으로 가면 여기가 왕복 6차선입니다. 쌩쌩 달리더라고. 그러면 여기 왔어. 초록이가 뒤까지 왔는데, 좀 이거는 화면을 크게 할까 더. 자, 여기까지 왔어요. 왔는데 문제는 뭐냐면 여기에 초록이 뒤가 여기까지 오면, 초록이 뒤가 여기까지 왔지만 운전석은 어디 있냐면 저기 안쪽에 있거든요. 건물 앞, 건물 딱 저기 옆에 있는 저기. 그러면은 후방 카메라 외에는 안 보여요. 근데 후방 카메라 어디로 비추고 있냐? 이렇게 비추고 있거든. 옆이 안 보여. 저 차도 오는가? 아닌데? 저 트럭인데? 아, 청소하는 트럭이구나. 후방 카메라 이렇게 비추고 있어. 근데 차가 내가 만약에 후진을 넣고 비상 깜빡이 넣고 있고 하고 있으면 삐삐 하면은 차가 속도를 줄이만 하잖아요. 근데 제가 여기 인도 끝에 여기 있는데도 바로 여기 3차선 여기서 쌩 지나는 쌩. 그 순간에 놀랬어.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하다가 아주 천천히 야금야금해서 뒤로 후진을 했어요. 여기서 후진할 때는 직각이 될 수밖에 없으면 이렇게 나갈 수밖에 없어요. 더 돌릴 수 없어. 앞쪽이 지금 완전 벽하고 여기 보면 앞쪽이 돌리면 뭐 벽이나 나무에 뭐 그거 돼버리니까 조금씩 여기서부터 차선이 조금씩 조금 가고 멈췄다가 조금 가고 멈췄다가 차가 지나가는지 안 지나가는지 조금 가고 멈췄다가 그래서 어디까지? 여기까지 왔어요. 3차선 막았어. 그래서 조금만 더 쭉 하니까 이만큼 2차선 반 정도 오니까 운전석이 어디 보이냐면 약간 여기서 약간 저기가 보여. 고가도로 아래가. 그거 보면서 차가 안 오면 조금씩 조금씩. 그래서 문제는 뭐냐면 저기 3차선 끝까지 가도 돌릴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초록이 앞이 여기 앞에 물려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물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운전석으로 저쪽을 보면서 안 되겠다, 저기 차선을 좀 넘어가야 되겠다. 그래서 차가 안 오는 걸 보고 반대편도 안 와야 되겠죠. 안 와야 되니까 뒤에 꽁무니가 저기 반대편 1차선 반 정도까지 넘어가게 해서 급하게 여기서 이렇게 돌렸거든요. 근데 문제는 돌리면서 후방 카메라 보니까 택시 한 대가 안 보였었는데 택시 한 대 이미 와가지고 있더라고요, 이게. 와, 진짜 등에 식은 땀이,
입만 벌리면 거짓말.
아니, 에어컨 틀어서 식은 땀은 안 났는데 몸에 열이 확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앞을 보고 섰는데 문제는 이 좁은 출입문이 이렇게 좁은데, 어떻게 후진으로 넣을 것인가. 바로 여기 3차선에 있다가 이렇게 바로 넣어버리면은 타이어 걸리거든요. 여기 타이어 걸리고 이쪽 타이어 걸리거나 이쪽만 보고 돌리면. 그래서 우선은 살펴야 되니까 쭉 뒤로 갔다가 여기서 양쪽에 차가 안 오는 거 보고, 왜냐면 좀 더 넘어가야 되니까 양쪽에 차가 안 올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차가 안 올 때 급하게 이렇게 가가지고 저기 반대편 보게 되면은 한 반대편 1차선은 완전히 먹고, 그래서 후진으로 오는데 문제는 좁으니까 잘못하면 또 뒷바퀴가 걸리잖아요. 양쪽에 비스듬한데 걸리잖아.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걸리더라고, 뒷바퀴. 그래서 걸려가지고 안 가려고 막 계속 저항을 주니까 저 비스듬한 연승이 뭐 엑셀링 해가지고 뭐 올라타면서 왔죠. 양쪽에 딱 이 정도 걸려, 이 정도. 양쪽에 비스듬한데 비스듬한 연석 가운데, 비스듬한 연석 가운데를 탑니다. 뒷바퀴로면. 그래서 올라탔죠.
근데 문제는 이게 또 저기서 끓긴 거 보면 알겠지만 여기 많이 끓겼거든요. 보니까 바닥에 갑자기 이래 되니까 많이 긁혀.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 물이 뭔가 초록이 청수가 거의 차 있거든요. 얼마나 기울어지면 넘쳤습니다. 넘쳐서 많이 기울어지니까 공기 구멍 쪽으로 해서 넘친 거예요. 저게 이렇게 후진을 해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와, 진짜 주차 초록이 운전하면서 최극상이에요. 극상. 와, 후진하는데 저렇게 빨리 달리거든요. 조금 전에 쌩 했잖아. 자, 봅시다. 여기서 보면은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갑자기 또 왜 안 지나가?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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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여기에 속도가 얼마나 지나가는지. 와, 이거는 저긴 또 천천히 지나가네. 하여튼 후진으로 들어와서 여기도 공간이 좁으니까 이 차가 저기 있기 때문에 공간이 좁아서 바로 또 못 집어넣고, 내려서 확인하면서 그 주차를 했습니다. 와, 여기에 최대한 뒤까지 붙여가지고 주차를 했습니다. 거의 뒤에 붙였죠. 이런 식으로. 반대편에는 공간이 없어요. 너무 힘드네요. 이제 씻고 잘 준비해야 되겠습니다.
Tomorrow. 6 hours later.
네, 소득 없이 집으로 복귀합니다. 와서 하체 점검도 생각했던 것만큼 못했고, 이래저래 힘들게 시간을 보내고 이제 집으로 갑니다. 아이고, 아이고. 하체 부싱류 같은 경우는 뭐 괜찮다고 이야기를 하고, 근데 하체 들그덕거리는 소리는 나고, 그리고 크루즈 기능을 사용을 못해서 힘들어서 그거를 손보려고 하니까 또 이제 추천받은 곳이 포항에 대형차 오토큐에서 잘한다고 해서 갔는데, 거기서 진단 스캐너라든지 여러 가지를 막 했는데 아침부터 해서 오후 한 2시까지 여러가지 경우의 수를 가지고 했는데, 지금 크루즈 버튼도 눌러져 있고 활성화시키는 버튼도 잘 작동되고 그 다음에 조건도 다 작동되는 조건이 다 맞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활성화되지는 않는다. 그래서 그게 대표님도 너무 궁금하고 의아하다. 그래서 계속 해보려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시도를 해 주셨습니다. 너무 고맙게도 더 이상의 방법은 없고 하니까 우선은 집으로 돌아갑니다. 아우, 힘드네요. 그래서 지금 출발한 지 한 20분, 30분 됐나? 너무 피곤하고 그래서 카페인 충전을 위해서 비타 500을 얼음컵에다가 부어서 마시려고 합니다. 또 열심히 달려봐야 되겠죠.